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관계 후에 파트너의 눈빛이 전과는 확연히 달라지는 것을요. 마치 이전에 보지 못했던 깊은 매력과 감사의 마음이 그 눈빛에 가득 담겨 있는 듯한 경험 말입니다. 오늘은 단 몇 분 만에 그녀를 정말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전문가들이 오랜 경험과 연구를 통해 밝혀낸 비밀스러운 비결에 대해 아주 솔직하게 이야기해 드릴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관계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훨씬 더 깊고 풍요롭고 만족스러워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저희 채널의 성장과 더 좋은 콘텐츠 제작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녀를 만족시키는 것은 단순히 성적인 만족을 넘어 여러분 자신을 더욱 매력적이고 존경받는 남성으로 보이게 하며 두 사람의 관계를 굳건히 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핵심 비결이라는 점, 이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그 놀라운 비법들을 하나씩 자세히 파헤쳐 볼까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정서적인 연결과 관계 전의 충분한 분위기 조성입니다. 많은 여성분들이 관계 전에 물리적인 접촉 이전에 충분한 교감을 통해 마음의 문을 여는 것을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이는 마치 섬세한 악기를 연주하기 전에 조율하는 과정과 같습니다. 즐거운 데이트, 진심을 담은 깊이 있는 대화, 서로의 하루를 공유하며 웃음꽃을 피우는 시간, 그리고 서로에 대한 긍정적이고 따뜻한 마음가짐이 만족스러운 관계로 이어지는 첫걸음이자 가장 견고한 디딤돌이 됩니다. 그녀에게 여러분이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지를 진심으로 느끼게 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죠. 말 그대로 사랑과 로맨스를 아낌없이 표현해주세요. 작은 선물이나 따뜻한 손편지, 예상치 못한 칭찬 한마디가 그녀의 마음을 활짝 열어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핵심은 바로 진솔하고 열린 소통이에요. 마치 숙련된 조종사가 복잡한 비행기를 조종하듯 여러분은 파트너의 섬세한 감정과 욕구를 이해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파트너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솔직하게 묻고 그 질문에 귀 기울여주는 것만으로도 두 사람의 관계에는 엄청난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그녀의 이야기에 공감하고 이해하려는 마음가짐입니다. 시간을 들여 여성에게 온전히 집중하고 그녀의 마음속 깊이 숨겨진 환상을 함께 이끌어내고 공유하며 현실로 만들어가는 노력이 필요해요. 때로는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미묘한 감정이나 욕구까지도 섬세하게 알아차리려는 자세가 진정한 친밀감을 만들어냅니다. 서로의 마음속 깊이 숨겨진 욕망을 이야기하고 이해하려는 자세가 진정한 친밀감을 만들어냅니다. 세 번째, 전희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아니, 사실상 전희야말로 여성의 만족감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성의 만족감은 단순히 성적인 행위만을 의미하지 않아요. 친밀감과 정서적 연결이 충분히 이루어졌을 때 비로소 진정한 쾌감을 느끼고 깊은 만족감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특히 특정 부위의 부드럽고 섬세한 자극을 통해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몸과 마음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해요. 급하게 본론으로 들어가는 것은 여성에게 불쾌감이나 심지어 고통을 줄 수도 있습니다. 충분한 시간을 들여 몸과 마음을 준비시키는 과정이 훨씬 더 깊고 풍부한 만족감을 선사할 거예요. 이는 마치 최고의 요리를 맛보기 전에 에피타이저를 음미하며 미각을 깨우는 것과 같습니다. 이 과정에서 다양한 방법과 도구를 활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부드러운 키스, 섬세한 애무, 그리고 전신을 아우르는 마사지 등 다양한 방식으로 그녀를 자극하고 만족시켜 줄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그녀의 몸이 어떤 종류의 자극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고 어떤 것을 가장 좋아하는지 세심하게 관찰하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녀의 몸을 탐험하듯 알아가고 그녀의 미묘한 반응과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진정한 전문가의 자세이자 그녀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남성의 태도라고 할 수 있죠. 마사지는 여성을 일상의 긴장에서 벗어나게 하고 잠들어 있던 감각을 깨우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부드러운 손길로 어깨부터 시작하여 목덜미, 등, 허리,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그리고 섬세한 손과 발까지 이 모든 과정을 통해 그녀는 단순히 육체적인 쾌감을 넘어 자신이 진심으로 사랑받고 소중히 여겨진다고 깊이 느낄 거예요. 이 마사지 과정 자체가 여성의 마음과 몸을 활짝 열게 하는 강력한 열쇠이자 두 사람의 유대감을 깊게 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여러분, 마사지를 절대 귀찮거나 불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단 한 번의 진심 어린 마사지가 그녀에게 깊은 감동과 잊지 못할 만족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녀는 틀림없이 당신에게 깊이 감사하고 당신을 더욱 사랑하게 될 거예요. 두 번째 비결은 윤활제의 적극적이고 현명한 활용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여성의 몸은 자연스러운 변화를 겪게 됩니다. 사춘기 이후 여성의 몸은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 이 호르몬은 질분비액 생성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사십 대 후반, 특히 오십 대 이후가 되면 에스트로겐 수치가 점차 감소하기 시작하고 이로 인해 질분비액이 줄어들면서 질건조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관계 시 불편함이나 심지어 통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남성분들은 직접 경험하지 않아서 잘 모르실 수 있지만 이러한 불편함과 통증은 여성에게 큰 고통과 심리적 위축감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때 윤활젤은 단순히 건조함을 해결하는 것을 넘어 관계를 훨씬 더 뜨겁고 자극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훌륭한 도구가 됩니다. 최근에는 피부에 닿으면 따뜻해지는 느낌을 주거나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흥분감을 더욱 증폭시켜주는 다양한 기능성 윤활제들도 많이 출시되어 있죠. 윤활제를 사용함으로써 통증은 현저히 줄어들고 쾌감은 몇 배로 증폭되어 훨씬 더 즐겁고 만족스러운 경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건조함이 없는 커플이라도 새로운 차원의 경험과 즐거움을 위해 한 번쯤 시도해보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윤활제는 두 분의 관계에 신선한 활력과 놀라운 만족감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가격도 생각보다 저렴하고 인터넷이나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니 부담 없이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사용 시기는 마사지 단계에서부터 활용하는 것도 좋지만 가장 적절한 타이밍은 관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직전이에요. 남녀 모두에게 적당량을 발라주는 것이 좋고 서로에게 직접 발라주는 과정 자체가 강력한 성적 긴장감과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두 분의 친밀감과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들어줄 거예요. 만약 아직 시도해 본 적이 없다면 꼭 한번 경험해 보세요. 상상 이상의 특별하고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깊은 교감의 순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마사지와 윤활제를 충분히 활용했다면 남성분들은 평소보다 훨씬 빨리 절정에 도달할 가능성이 있어요.
윤활제는 마찰을 부드럽게 줄여줄 뿐만 아니라 감각적인 체감을 강력하게 증폭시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성의 몸은 남성보다 훨씬 더 섬세하고 복잡하게 설계되어 있어 천천히 달아오르고 감정도 점진적으로 고조되어야만 진정한 만족감을 느끼고 깊은 오르가즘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남성이 흥분했다고 해서 바로 속도를 올리거나 과격하게 움직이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관계를 서두르지 않고 속도를 현명하게 조절하며 다양한 체위와 방법을 시도하고 그녀의 반응에 귀 기울이며 그녀를 천천히 그리고 깊이 이끌어가야 합니다. 같은 자세만 반복하기보다는 중간에 체위를 바꾸거나 새로운 시도를 해보세요. 이는 관계에 신선한 자극과 긴장감을 불어넣어 흥분을 지속시키고 감정의 고조를 극대화하여 결국 그녀가 완전히 몰입하고 진정한 만족감에 도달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두 분이 함께 절정에 도달한 후에도 아주 중요한 과정이 남아 있습니다. 절대 급하게 자리를 뜨거나 다른 행동을 하지 마세요. 그 순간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그녀를 따뜻하게 단단히 안아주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사랑을 속삭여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넌 정말 사랑스러워. 널 진심으로 마음 깊이 사랑해. 혹은 그녀를 존중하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전하는 어떤 말이든 좋습니다. 여기서 작은 비밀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그녀의 귀에 대고 속삭이는 것입니다. 아무리 둘만의 공간이라도 귀 바로 옆에서 들리는 낮은 목소리는 훨씬 더 깊고 사적인 친밀감을 만들어냅니다. 관계가 끝난 후에도 그 부드러운 여운은 계속 퍼져나가서 그녀에게 자신이 진정으로 마음 깊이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게 할 거예요. 이러한 애프터 서비스는 그녀의 마음에 깊은 안정감과 신뢰를 심어줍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순서대로 모든 과정을 진심을 다해 잘 진행한다면 그녀는 완전히 당신에게 푹 빠질 거예요. 그녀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정말 멋진 사람이야. 지금 당장 또 만나고 싶어. 심지어 그녀 쪽에서 한 잔 더 마시지 않을래? 라고 유혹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높은 확률로 바로 이 라운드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 여성이 이렇게 강렬한 감정에 휩싸이면서 동시에 막연한 불안감도 품기 쉬워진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나만 이렇게 좋아하는 건 아닐까? 그는 장난으로 나를 대하는 건 아닐까? 혹시 내가 단순히 이용당하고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의구심과 걱정이 그녀를 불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 사물을 깊이 생각하는 성격이거나 과거에 상처받은 경험이 있다면 그 불안감은 훨씬 커질 수 있습니다. 드물긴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여성이 자신이 상처받았다고 느끼거나 자신이 단순한 놀이 상대라고 생각하면 태도가 돌변할 수도 있습니다. 심한 경우엔 불미스러운 오해나 문제로 발전하거나 심지어 법적인 트러블까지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죠. 요즘 세상에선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남자에게 득이 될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음을 다해 진심으로 조언드립니다. 관계가 끝났다고 해서 바로 여성을 집으로 돌려보내지 마세요. 조금 더 함께 시간을 보내며 그녀에게 안정감을 주세요. 예를 들어 아침을 함께 먹거나 숙취 해소에 좋은 따뜻한 국물을 같이 먹으러 가거나 아니면 그냥 옆에 누워 편안하게 이야기를 나누며 조금 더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습니다. 이러한 사랑 후의 시간이야말로 정말 중요합니다. 여성이 진정한 안정감을 느끼고 자신이 단순한 쾌락의 대상이 아니라 관심과 배려에 감싸여 있다는 확신을 얻는 소중한 시간이니까요. 또 헤어진 후에도 반드시 연락하세요. 단순히 형식적인 연락이 아니라 메일이나 전화, 메시지로 오늘 정말 즐거웠어. 내 생각이 나. 이런 식으로 그녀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애정을 보여주세요. 이건 단순한 예의 문제가 아니라 그녀의 마음을 안정시키고 두 사람의 신뢰와 애정을 더욱 깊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행위입니다. 여성이 그렇게 느낄 때, 즉 당신이 자신을 진심으로 존중하고 사랑하며 단순히 육체적인 관계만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는 확신을 가질 때 그녀는 마음과 몸 전부를 완전히 자발적으로 그리고 진심으로 당신에게 바치게 될 거예요. 여러분, 이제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을 이해하셨나요? 이 모든 건 결코 대단한 비밀 기술이나 특별한 공식이 아니에요. 진심, 이해, 그리고 여성을 존중하는 태도. 이것이야말로 그녀의 마음을 얻고 그녀를 진정한 만족감으로 이끄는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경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삶과 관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